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골프와 펜션 전혀 어울리지 않는 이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사실 이 엔데믹이 선언되면서 이 마스크 쓰던 상황이 끝나면서 사실 두 군데가 영향을 좀 받고 있죠. 왜냐하면 해외로 나가는 사람들 때문에. 그렇지만 골프장은 오랫동안 이렇게 쟁여놨던 게 있기 때문에 잘 견디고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다른 숙박업보다 사람들 빠지는 비율이 그렇게 심하지는 않은 것 같은데, 사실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건 숙박업에 대한 얘기인데, 숙박업이 제가 예전에 어디 풀빌라 갔다 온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가격이 많이 떨어졌죠. 왜냐하면 직접적으로 해외랑 이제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, 그리고 골프장처럼 자본력이 큰 사람들이 많이 하는 이런 체계가 아니라 자본력이 좀 적고 소규모로 이렇게 하는 데들이 많아서 뭐 그렇게 하는 부분들도 있고요. 그래서 뭐 이 영상 보시는 이제 숙박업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조금 힘내셨으면 하고, 조금만 더 견디면 성수기가 돌아오니까 그때까지 우리가 잘 견뎌보자 라는 마음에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됐고요. 그래서 제가 한 아이템을 좀 구성을 해봤잖아요. 사실은 작년에는 저희가 봄에 무슨 이벤트 같은 거를 크게 안 했던 것 같은데, 올해는 이제 구상을 해본 게 사실 이 영상이 올 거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제가 생각하는 2023년도의 어떤 숙박 레저업의 트렌드는 가성비 싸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왜냐하면 코로나 때는 수요와 공급이 좀 딸렸어요. 사실 해외로 못 나가니까. 근데 이제 해외로 나갈 수 있으니까 공급이 너무 많아진 거야 지금. <laughs> 너무 많아진 거라. 그래서 조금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생각도 해보고 이벤트도 하고 이렇게 하는 이유가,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수기 땐 잘 될 거예요. 잘 될 수밖에 없죠. 그때는 공급과 수요가 또 안 맞거든. 그런데 지금을 잘 하기 위해서 이런 이벤트 같은 거, 제가 사실은 정말 날씨 추울 때 손님 정말 없을 때 했던 이벤트가 사실 요거 바베큐 2인분 이제 프리로 주는 그런 이벤트를 했었고, 거기다가 요번에는 얹혀서 이제 장작까지 이제 제공을 해주는 게 그래도 우리가 어떻게 하든 평일을 좀 채워보자. 그래서 지금 이제 크리스월드가 이제 3년 차에 들어서는데 올해는 좀 공격적으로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이런 이벤트들도 생각을 한 거고, 여름에는 사실 풀파티도 이제 사실 풀파티 유혹이 많았어요. 원래 저희 땅이 풀파티를 했던 아주 핫한 이제 그런 곳이었기도 한데, 코로나 때 안 했던 이유가 뭐냐면 좀 그렇잖아요. 사실 뭐 집합금지하고 막 이런 거 하고 있고, 정부에서도 규제를 많이 하고 있는 상황에서 내가 나 혼자 돈 벌어보겠다고 풀파티라는 게 좀 아닌 것 같아서, 사실은 다른 곳이 함에도 불구하고 제가 하지 말자, 정부의 방침에 좀 따라가자 해서 안 했던 것 같고, 근데 어쨌든 풀렸으니까 이제 올해부터는 저희가 좀 팀도 구성을 하고 있고, 여러 가지 정말 잘했던 뭐 반얀트리나 이런 데 잘 운영했던 어떤 팀들을 구성해서 풀 파티도 좀 해볼 거고, 그러면 조금 더 핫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아마 제가 이 리조트 사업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어떤 목표가, 그걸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, 아까 얘기한 대로 이벤트도 하고, 그 다음에 여름에 풀 파티도 하고, 물론 우리가 잘했던 레저, 수상 레저 이런 쪽도 공격적으로 해 나갈 거고, 또 하나 이제 땅을 좀 잘라서 일부 토지는 저희가 잘 조성을 해서 이제 생활형 숙박시설로 만들어서 분양을 좀 하는 이제 그런 계획을 좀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매출을 일단은 뭐 올해가 될지 내년에 될지는 모르겠지만 100억 단위로 맞춰놓고 이익률도 한 20, 30억 이상은 좀 가져갈 수 있는, 네, 그런 구조를 맞춰서 저희가 좀 컨설팅도 많이 하는 편이죠. 그래서 한번 사업 계획을 말씀을 드려본 거예요. 제가 이제 이렇게 좀 해보겠다. 그래서 공격적으로 숙박 쪽도 다 채워나가고, 우리가 경쟁하는 게 국내 업체랑 국내에 있는 어떤 숙박업체랑 경쟁한다고 생각지 않고 해외에 있는, 일본에 있는, 동남아에 있는 뭐 이런 숙박업소, 뭐 리조트들과 경쟁한다고 생각하고 경쟁력을 좀 가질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, 계속 고민해서 여러 가지 아이템들을 장착해서 가성비로, 어쨌든 2023년의 트렌드는 가성비이기 때문에, 왜냐면 경쟁 상황이 너무 어렵잖아요. 이런데 막 해놓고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으니까 가격 우리 겁나 비싸게 받겠다 해봐야 안 와요, 그건. 골프장들이랑 마찬가지죠. 근데 골프장에 버텨주는 여력이 있으니까 그게 가능한 거고, 아직도 많이 가시니까 그게 가능한 거지만, 우리는 사실 지금 빨가벗겨서 시장에 나와 있는 상태거든요. 그것도 준비해보고, 올해 풀 파티도 정말 핫하게 기가 막히게 지금 계획 막 다 잡고 있거든요. 뭐 연예인들도 그렇고 뭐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아이템들도 제가 좀 잘 잡아보고, 그 다음에 우리 아주 하이엔드로 분양하는, 가평에서는 최고겠죠. 그리고 이제 저는 조금 이 생활형 숙박시설 이런 것들도 장사가 좀 잘 돼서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상태에서 운영이 돼야 좀 잘 되지 않을까. 그래서 목표는 어쨌든 IPO로 가보자. IPO가 기업 공개, 상장으로 한번 가보자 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어서 그 얘기 한번 드려봤고요. 예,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평일에 좀 놀러 와 주십시오. 평일에 좀 놀러 와 주시고, 하여튼 크리스월드가 어느 정도까지 성장할 수 있는지, 예, 사실은 제가 처음 땅 사면서부터 얘기했던 그런 모든 부분들이 거의 다 이루어졌거든요. 근데 이제 조금 더 큰 목표를 가지고 조금 더 큰 희망을 가지고 앞으로 나가보자. 물론 힘들겠지만, 예, 그렇지만 그렇게 해보자 라는 생각에서 이 영상을 찍어봤고, 나중에 이루게 되면 이 영상이 정말 기분 좋은 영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